안녕하세요. 부자로그입니다. 여러분의 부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요즘 환율 보면 정말 심장이 쿡 내려앉을 때가 많죠. 오늘 그 불안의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하루 만에 삼십 원이 왔다 갔다 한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롤러코스터도 이런 롤러코스터가 없었죠. 많은 분들이 야, 내 돈 진짜 괜찮은 건가? 하고 밤잠 설치셨을 거예요. 오늘 이 정신없는 움직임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인지 아니면 진짜 큰 폭풍이 오기 전 신호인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시간을 살짝만 뒤로 돌려보죠. 최근 환율이요, 무려 삼 년 만에 하루 변동폭이 가장 컸다고 해요. 시장이 그냥 발칵 뒤집혔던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와, 천사백팔십오 원. 불과 며칠 전이에요. 장중에 환율이 이 숫자를 찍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숫자냐면요. 우리가 기억하는 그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있잖아요. 그때 이후로 처음 보는 숫자예요. 그만큼 우리 원화 가치가 그냥 속수무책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드디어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기획재정부랑 한국은행이 같이 나섰죠. 뭐라고 했냐면 정부의 의지와 실행 능력을 곧 보게 될 거다. 와, 이건 그냥 지켜보겠다 수준이 아니에요. 거의 뭐 시장에다 던지는 최후 통첩 같은 거였죠. 자, 그럼 시장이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반응이요? 즉각적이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천사백팔십오 원까지 미친 듯이 치솟던 환율이 거짓말처럼 그냥 뚝 떨어졌어요. 순식간에 천사백오십 원 선이 깨지더니 천사백사십구 원으로 마감했죠. 이야, 정부의 말 한마디가 이렇게 힘이 셀 수 있구나 제대로 보여준 거죠.
아니, 그럼 도대체 정부가 무슨 카드를 썼길래 이렇게 시장을 확 휘어잡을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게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뒤에서는 아주 정교하게 짜인 말 그대로 외환시장 안정종합 대책이 있었던 겁니다.
자, 보세요. 정부의 전략은 크게 사 단계였습니다. 첫 번째, 일단 말로 강하게 압박해서 어, 더 오르겠는데? 하는 투기 심리를 확 꺾어버리는 거죠. 두 번째, 세금 깎아줄 테니까 해외에 있는 달러 좀 다시 들여와라 하고 당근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뭐냐? 국민연금이랑 한국은행이 직접 달러를 시장에 풀 준비, 그러니까 실탄까지 장전한 거예요. 심리전이랑 실탄, 이 두 가지를 다 쓴 종합선물 세트였던 셈이죠.
특히 여기서 주목할 만한 카드가 바로 이 알아이에이 국내 복귀 투자 계좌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지금 우리 서학개미들이 해외 주식에 투자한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무려 천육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조가 넘어요.
이 돈의 일부라도 다시 국내로 가져오면 양도세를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시장의 달러 공급을 늘리려는 아주 똑똑한 방법이죠. 자, 정부가 이렇게까지 해서 일단 급한 불은 껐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제부터죠. 과연 이게 진짜 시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일까요? 아니면 그냥 잠깐 파도를 막아주는 임시방편일까요?
바로 이 지점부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지금 외환시장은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줄다리기가 한창이에요. 한쪽에서는 정부가 내려가 하고 환율을 꽉 누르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시장의 거대한 힘이 올라가야 돼 하면서 계속 끌어당기고 있는 거죠. 정말 팽팽한 싸움입니다.
자, 이 줄다리기의 양상을 한번 보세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까지는 정부 힘이 더 셀 걸로 보입니다. 원화 가치가 좀 더 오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시간을 좀 더 길게, 중장기적으로 보면 얘기가 달라져요. 결국에는 원화를 약하게 만드는 그 구조적인 힘이 다시 고개를 들 거라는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생각입니다.
그럼 그 줄다리기 반대편에 있는 힘의 정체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우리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미국 주식 사고 해외 자산에 투자하잖아요. 이렇게 돈이 계속 밖으로 나가는 자본 유출. 이게 바로 원화 가치를 계속 갉아먹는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정부의 단기 대책만으로는 이 큰 흐름을 바꾸기엔 좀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전문가들은 지금 원화가 강해진 걸 보고 이제 추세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보다는 큰 약세장, 그러니까 계속 하락하는 흐름 속에서 잠깐 숨 고르는 정도의 기술적 반등일 뿐이라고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환율이 다시 천사백 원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내 돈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봐야겠죠. 바로 실전 투자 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두 가지 숫자를 꼭 기억해 두세요. 일단 다음 주까지는 정부 힘 덕분에 천사백삼십 원대까지 환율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오르는 거죠. 하지만 만약 천사백이십 원 선이 깨진다? 이건 좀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 정부의 약발이 다 떨어져 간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이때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좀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지금 이 상황을 긴 등산 중에 만난 쉼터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화 약세라는 큰 흐름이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원화가 좀 강해졌다고 해서 아싸, 지금이다 하고 가지고 있던 달러 자산을 한 번에 다 파는 건 좀 성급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는 나눠서 단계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신중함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의지, 그리고 시장의 거대한 구조적인 힘. 이 팽팽한 줄다리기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여러분은 앞으로 원화의 미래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꼭 좀 남겨주세요.
부자로그는 여러분의 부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